요즘 왜 이렇게 피곤할까요? 하루 종일 무슨 큰일을 한 것도 아닌데 그냥 지치죠. 밤만 되면 머리가 지끈지끈하고 몸은 천근만근입니다. 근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를 그렇게 지치게 만든 건 큰 결정이 아니라 작은 결정들입니다. 뭐 먹지? 이 옷 입을까 말까? 이거 먼저 할까 저거부터 할까? 이 톡 지금 답장할까 나중에 할까? 작고 사소한 질문들이 하루 종일 뇌를 갉아먹고 있습니다. 별거 아닌 선택들인데도 왜 이렇게 피곤할까요? 그게 바로 결정 피로입니다. 하루에 우리가 내리는 결정은 평균 35,000개입니다. 그중 90% 이상은 작고 사소하고 반복적이죠. 근데 문제는 그 작은 결정들 때문에 진짜 중요한 결정에 쓸 에너지까지 다 써버린다는 겁니다. 그래서 중요한 일에 도달했을 땐 이미 지쳐버린 거죠. 그래놓고 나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하지? 라고 자책합니다. 근데 문제는 당신의 의지가 약한 게 아니라 의지를 쓸 자리를 잘못 정해두고 있는 겁니다. 작은 결정을 내려놓으세요. 모든 걸 다 결정하려고 하지 마세요. 오히려 그게 당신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스티브 잡스는 왜 매일 같은 검은 터틀넥을 입었을까요? 마크 저커버그는 왜 항상 회색 티셔츠만 입을까요? 버락 오바마는 왜 파란색과 회색 정장만 입는다고 했을까요? 이들은 모두 하나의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. 작은 결정을 줄이면 중요한 결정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저는 스티브 잡스가 아닌걸요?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. 맞습니다. 근데 그 원리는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됩니다. 예를 들어 평일 출근룩, 운동복, 외출복을 미리 정해두는 것입니다. 월요일엔 셔츠, 화요일엔 니트처럼요. 오늘 뭐 입지? 생각하는 순간부터 이미 에너지는 빠지고 있습니다. 또 하나의 대표적인 에너지 도둑은 오늘 뭐 먹지? 입니다. 이 고민은 단순해 보여도 정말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잡아먹습니다. 근데 방법은 있습니다. 내 메뉴 정해두기입니다. 자주 가는 식당에서는 항상 고르는 메뉴 한두 개를 정해 놓으세요. 새로운 메뉴는 일주일에 하루만 도전하는 걸로 해보세요. 그럼 고민할 일이 줄어들 겁니다. 다른 사람에게 선택권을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. 친구나 동료가 오늘 뭐 먹을래? 하고 물으면 너가 고르는 걸로 할게라고 말하세요. 내가 결정권을 내려놓는 순간 뇌는 쉴 수 있습니다. 작은 선택을 내려놓는 건 게으름이 아니라 전략입니다. 마지막은 일정과 우선순위 정하기입니다. 이게 안 되면 하루 종일 무엇을 할지 고민만 하다 끝납니다. 세 가지 핵심 업무만 정해보세요. 아침에 딱 세 가지만 고르는 겁니다. 그게 오늘의 진짜 할 일입니다. 그 외의 일들은 두 가지로 나누세요. 나중에 해도 되는 일과 안 해도 되는 일로 말이죠. 놀랍게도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일의 대부분은 사실 안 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는 것입니다. 우선 처리 업무, 나중에 할 일, 안 해도 됨으로 나눠 시각화하면 의외로 마음이 정리됩니다. 그동안 당신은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의지를 낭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 중요하지 않은 결정에, 사소한 일들의 불필요한 선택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. 나 왜 이렇게 지치지?
왜 난 아무것도 제대로 못하지? 이런 생각 해보셨을 겁니다. 근데 그건 당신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입니다. 그리고 좋은 소식은 시스템은 언제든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본 이 순간부터는 작은 결정을 덜어내 보세요. 어떤 채널을 볼지, 어떤 옷을 입을지, 뭘 먹을지, 오늘 뭘 할지 모두 내가 매번 새롭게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. 작은 걸 덜어낼수록 큰 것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삶은 그렇게 조금씩 쉬워지고 당신도 조금씩 더 나아질 것입니다. 오늘도 고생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덜 결정하는 삶을 선택할 차례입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